오늘 제가 전할 말씀의 제목은 이렇게 악할 수가 있을까라는 겁니다. 이렇게 악할 수가 있을까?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오늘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사람이 이렇게 악할 수 있을까라는 탄식을 먼저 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나는 이렇게 악하게 살지 말아야지를 다짐하고, 더 나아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이미 아시듯이 야곱은 네 명의 여인을 통해서 모두 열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중에 열한 번째 아들이 요셉이고, 그리고 막내 열두 번째는 베냐민입니다. 야곱이 네 명의 여인을 통해서 열두 아들을 낳았다는 이 말을 들으면서 이상한 생각을 가지면 안 됩니다. 야곱이 네 명의 아내가 있었어. 사실 야곱은 단 한 명의 아내만을 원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야곱은 라헬이라는 여자를 사랑했고 그녀를 자신의 아내로 말해 칠 년을 봉사했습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십팔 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그랬습니다. 결혼을 위해서 빙폐물을 보내야 되는데 야곱은 지금 고향에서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게 없거든요. 근데 라헬과 결혼하고 싶은데 줄 게 없어. 그래서 칠 년을, 칠 년을 내가 봉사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야곱이 라헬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이십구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은요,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어떻게 여겼다고요? 며칠같이 여겼더라. 며칠같이 여겼다. 얼마나 사랑했으면 그 칠 년이 그냥 며칠같이 지나가 버렸어요. 드디어 칠 년이 지나서 결혼식을 올리고 첫날 밤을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날이 밝았어요. 밝아서 보니까 자신의 옆에 있는 여자가 라헬이 아니고 라헬의 언니 레아였던 것입니다.
외삼촌 라반에게 속은 것이죠. 외삼촌 라반이 자기를 속일, 속일 리가 있을까 생각했겠지요. 그래서 라헬인 줄 알았어요. 아침에 보니까, 밝을 때 보니까 말이죠, 라헬이 아닌 레아가 옆에 있는 거예요. 야곱이 따져 묻습니다. 그래서 라반이 대답이 이런 거예요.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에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라반이 말합니다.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라. 아, 그러면 처음부터 그렇다고 얘기하지. 아, 처음부터 그렇다고 얘기를 하지. 그러면서 이를 위하여 칠 일을 채우라. 그러면 우리가 그도 라헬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라고요? 칠 년 동안 또 봉사해라. 결국 야곱은 원치 않게도 레아를 아내로 맞이하게 되었고 그 후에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게 되었던 것이에요. 이십팔 절 삼십 절 말씀 보시면 야곱이 그대로 해서 칠 일을 채움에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야곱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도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다 그랬어요. 야곱은 결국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기 위해서 그의 인생 십사 년을 봉사한 거예요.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기 위해 칠 년을 봉사했다가 속아가지고 또 칠 년을 결국 또 봉사하게 된 거죠. 이렇게 해서 야곱에게는요, 법적으로 두 명의 아내가 된 거예요. 야곱은요, 한 명의 아내만을 원했던 거예요. 한 명의 아내만을 원했는데, 아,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두 명의 아내가 돼버린 거예요. 이후에 이 두 여인이 자식을 낳는 경쟁을 하게 됩니다. 먼저 레아가 네 명의 자식을 낳는 동안 라헬은 자식을 낳지 못했어요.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이 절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이라고 했습니다. 첫째. 삼십삼 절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고 했어요. 둘째. 삼십사 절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고 했습니다. 셋째. 삼십오 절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는데 그때 출산이 멈췄다. 네 명의 아들을 낳은 거예요.
이러자 옆에서 보고 있던 라헬이 이래서는 안 되겠다 생각하고 자신의 여종 빌하, 자신의 여종 빌하를 야곱에게 주면서 빌하를 통해서라도 내가 자식을 낳아야 되겠다. 그래서 여기서 두 명이 더 태어납니다. 삼십 장 삼 절로 팔 절에 라헬이 이르되 야곱에게 내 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이렇게 해서 태어난 다섯째가 이름이 단인 거예요. 또 빌하가 또 임신했어요. 그래서 빌하의 입장에서는 둘째를 낳았고 야곱의 입장에서는 여섯 번째가 태어났는데 그의 이름이 납달리였던 거예요. 야곱은 또 원치 않게 한 명의 아내가 더 생긴 거예요. 야곱이 원해서 아내가 생긴 게 아니에요. 이러자 이제는 레아가 가만히 보고 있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레아도 자신의 여종 실바를 야곱에게 줍니다. 그를 통해서 내가 또 자식을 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두 명이 더해졌어요. 구 절로 십삼 절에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이래서 야곱은 원치 않게 아내가 네 명이 돼버린 거예요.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음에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그래서 그의 이름을 갓이라고 그랬어요. 일곱 번째. 또 여덟 번째가 태어났어요. 아셀, 기쁨. 이 아셀이 여덟 번째로 태어났어요. 이러한 상황에서요, 다시 레아가 임신하게 됐어요. 그래서 레아를 통해서 두 명이 또 더해졌어요. 십칠 절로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레아의 입장에서는 다섯 번째, 야곱의 입장에서는요 또 여덟, 아홉 번째, 또 열 번째 이렇게 좀 태어나는 건데, 그래서 이름을 지었대요. 잇사갈, 또 마지막 스불론, 이렇게 하고 레아가 더 이상 아들은 못 낳고 이 뒤에 딸 디나를 낳았던 거예요. 레아가 여섯 명 낳고 빌하가 두 명 낳고 실바가 두 명 낳고 이렇게 열 명이 된 거예요. 열 명이. 이러한 가운데 드디어 라헬도 자식을 낳게 됩니다. 그 낳은 자가 요셉이에요.
창세기 삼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가 임신하여, 라헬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여기서 요셉은 더함이라는 이름이 된 거예요. 결국 후에 라헬은 요셉의 동생 베냐민을 출산하면서 죽게 돼요. 창세기 삼십오 장 십 절 십팔 절 말씀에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이제 밧단 돌아와가지고 돌아와서 베델에서 길을 떠나서 에브랏 이르기까지 얼마간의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을 하게 되는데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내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그의 이름을 베노미라고 불렀어요. 근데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고 불렀어요. 베노미라는 것은 슬픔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슬픔의 아들. 베냐민은 오른손의 아들, 내 오른손의 아들이다. 이런 의미로 야곱이 이름을 이제 바꿔 불렀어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야곱은 모두 네 명의 여인을 통해 열두 명의 아들을 두게 되었어요. 본래부터 네 명의 아내를 야곱이 원한 게 아니에요. 야곱은요, 하나님 말씀대로 한 명의 아내를 원했던 거예요. 그 라헬을 위해서라면 자신이 십사 년을 고생하는 것도 그냥 며칠처럼 가는 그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라헬을 아내로 맞이할 수만 있다면, 라헬을 아내로 맞이할 수만 있다면. 그런데 원치 않게도 야곱에게는 또 세 명의 아내가 생겨버린 거예요. 생겨버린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야곱이 네 명의 아내를 통해서 열두 명의 아들들을 두게 되었는데 후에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개명이 되지요. 지금 있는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의 원래, 원래 이름을 가진 자는 야곱이에요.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변했고 지금은 그것이 한 나라의 이름으로 있는 거예요. 이 야곱의 열두 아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형성되게 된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야곱에게 있어서 요셉이 어떤 존재였는지를 가늠해 볼 수 있어요. 창세기 삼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즉 야곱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야곱은요, 라헬을 사랑했어요. 그 여인을 위해서 칠 년을 봉사했고 또 그 여인을 위해서 또 칠 년을 봉사해요.
그, 그 여인이 자식을 낳기를 바랬는데 그 여인이 자식을 못 낳는 거예요. 다른, 다른 여인들이 레아를 위시해서 빌하와 실바가 자식을 낳잖아요. 열 명을 자식을 낳았어요. 여러분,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연년생으로 막 낳던지 쌍둥이를 낳은 것도 아니고 그 시간이 쭉 흘러가는 동안 야곱의 입장에서는 점점 늙어가는 거죠. 자신의 몸은 늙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말이에요, 낳지 못할 것 같았던 라헬이 야곱의 입장에서 자기가 늙은 상황에서 아들을 낳은 거예요. 그것도 자기가 사랑하는 여인에게서 아들이 태어난 거예요. 그 여인을 위해서 내가 십사 년을 고생했어. 돈도 안 받고 봉사해줬어. 그 여인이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자기가 나이가 들었는데 그때 말이에요, 이 아이를 낳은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귀해. 자기가 사랑하는 유일한 여인이 낳은 아이니 얼마나 사랑스럽겠어요. 그래서 야곱은 요, 요셉을요 다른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했대요. 그래서 그를 위해서 채색 옷을 지어 입혔어. 제가 말씀드리죠. 지금은 우리가 이 옷감에 물을 화학적 염료를 가지고 이렇게 색을 아무렇게나 만들어낼 수 있죠. 이색 저색 막 다 만들어내잖아요. 그런데 이 당시만 해도 그런 화학 염료가 존재하지 않았던 때이기 때문에 모든 옷을, 옷감을 드리려면 다 천연에서, 다 천연에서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요, 정말 귀한 옷이에요. 이거는 지금으로 말하면 수백 수천만 원 갈 수 있는 옷이에요. 그런데 그런 옷을, 그런 옷을 다른 아들들은, 다른 아들들은 안 입히고 이 요셉을 입힌 거예요. 너무 귀하니까, 너무 사랑했던 여인에게서 태어난 아들이니까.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시작이 되지요. 이 아들 경쟁, 자식 경쟁, 낳는 경쟁을 막 하는 가운데 요셉이 태어났고, 요셉을 위해서 야곱이 채색 옷을 지어 입히고, 이러는 통에 사 절 말씀에 보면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자신들보다 요셉을 더 사랑하는 것을 보고 요셉을 어떻게 했다고요? 미워했대요. 여기서, 여기서 이 미움이 싹이 트, 미움이 싹 텄어요. 미움이 싹 텄어요. 그래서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다. 편안하게 말할 수 없는 것은요, 그냥 늘 요셉에게 말할 때 퉁명스럽게 또는 기분 나쁘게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또한 요셉의 두 번의 꿈 이야기를 듣고는 그의 형들이 더욱 미워하게 되고 시기하게 되었다 성경이 말해요. 삼십칠 장 오 절 말씀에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요셉을 더욱 미워했대요. 더욱 미워했대요. 그렇잖아도 미운데, 그렇잖아도 미운데 말이에요. 자기들은 그냥 일반 무명옷 입고 있고 저놈은 아버지가 채색 옷, 그 귀한 옷 다 입히고 미워 죽겠는데, 미워 죽겠는데, 아이 요셉이 꿈을 꾸고 말이에요. 자기들에게 말하는데 팔 절에 보시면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십일 절에 가면은요, 그의 형들은 뭐 했다고요? 시기했대요. 이 미움, 이 미움, 이 미움, 이 미움이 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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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기. 이런 것들이 질투로 가고 이런 것들이 다툼으로 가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기 등장하는 이 미움과 시기, 이 미움과 시기에 여러분 눈을 딱 고정시켜 보세요. 이것이 결국 오늘의 본문에서 보여지는 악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근거가 된 거예요. 미움과 시기가. 오늘 본문에서 요셉의 형들이 보인 악한 일들은 무엇일까요? 제가 세 가지로 정리해 보았어요. 첫 번째, 요셉을 죽이려 했다는 거. 십팔 절로 이십 절에 요셉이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합니다. 야, 우리 저놈 죽이자. 저놈 죽이자. 그를 죽여서, 그를 죽여서 한 구덩이에 던져 넣어버리자. 요셉을 죽이려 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요셉을 산채로 구덩이에 던지고 자신들은 음식을 먹었다라는 거예요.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그, 그가 입은 채색 옷, 이게 얼마나 이게 싫었겠어요. 채색 옷 입고 다니는 설치는 그놈. 그 채색 옷 벗겨버리고 그를 잡아서 구덩이에 던졌어요. 구덩이에 던졌어요. 다행히 그 구덩이는 물이 없는 빈 구덩이였어요. 동생을 구덩이에 던져놓고 그들이 한 일이 뭔지 아세요? 앉아서 음식을 먹었다. 세 번째는요, 요셉을 은 이십에 상인들에게 팔아버렸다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이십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다라고 말했어요.
사실 수요일 날 제가 말씀을 준비한 건데 이때 말이에요, 요셉이 말이에요, 형들한테 애걸복걸합니다. 애걸복걸해. 형님들, 내가 잘못했어요. 제발 제발 나 죽이지 마세요. 형님들, 내가 잘못했어요. 제발 제발 날 좀 팔지 마세요. 이제 앞으로 말 잘 들을게요. 애걸복걸했어. 애걸복, 애걸복. 성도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약할 수가 있습니까? 그래도 요셉이 동생이잖아요. 제가 앞에 쭉 말씀드렸듯이 이러 이러 이런 과정을 통해서 형제, 형제가 되지만 그래도, 그래도 동생이잖아요. 우리 엄마가 낳은 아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동생이잖아요. 그리고 이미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 요셉, 요셉의 엄마는 이미 뭐 세상을 떠났잖아요. 그래도 동생인데, 그래도 동생인데 아무리 약해도 그렇지 동생을 죽이려 하고 산채로 구덩이에 던져놓고 자신들은 태연히 앉아서 음식을 먹고 마침내는 돈을 받고 동생을 팔아버려. 이렇게, 이렇게 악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요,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 모든 악한 일들의 시작이 무엇이었던가라는 거예요. 동생을 죽이려 하고 산채로 구덩이에 던져놓고 자신들은 태연히 음식 먹고 마침내는 돈을 받고 팔아버리고, 우리가 본문을 읽지 않았지만 저 뒤에 가면은요, 그 요셉의 옷을 가지고 거기에 뭐 염소 이런 피 묻혀가지고 그걸 가지고 아버지한테 가가지고 혹시 아버지 이 옷이 누구 옷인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우리가 오다가 이 옷을 발견했어요. 거짓말하고 아버지 속이고, 아버지가요 이 옷을 딱 보더니 이게 내 아들 요셉의 옷이다. 내 아들 요셉이 악한 짐승에게, 사나운 짐승에게 물려 죽었구나. 물려 죽었구나. 그러면서요 그 할아버지 할아버지인 야곱이 엉엉 우는 거예요. 엉엉 우는 거예요. 우는 모습을 보면서요 그 아들들이요 위로했대요. 위로. 이렇게 악할 수가 있습니까? 자기들이 지금 팔아놓고 버젓이 안 죽은 거 알면서 이 옷이 누구 건지 확인해달라고 그러고 죽었다 그러면서 아버지가 우니까 위로를 한다고요? 이렇게 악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악함이, 이러한 악한 일들이 어디서 시작되는가? 바로 미움과 시기였던 거예요.
요셉을 미워하고 더욱 미워하고 거기에 시기하고, 이 미움과 시기가 이들로 하여금 이 지경까지 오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악한 자가 되게 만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성도에게 미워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미움과 시기가 사람을 이렇게 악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야고보서 삼 장 십육 절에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의 형들이 왜 이렇게 악한 자가 됩니까? 그의 형들이 왜 이렇게 악한 일을 합니까? 그 발단은 미움과 시기에서 나옵니다. 미워하지 않았다면, 시기하지 않았다면 동생을 죽이자고 했겠어요? 그를 구덩이에 쳐놓고 자기들은 태연히 음식 먹겠어요? 그 동생을 팔아버리겠어요? 그리고 아버지 속이고 슬퍼하는 아버지 위로한답시고 위로하겠어요? 이 미움, 이 시기가 악한 일을 만들어내, 악한 일을 만들어. 그래서 성경은 미워하지 말라고, 시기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미움과 시기, 여기서 나오는 질투와 다툼, 이런 것들 버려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버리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거 가지고 있으면은요, 악한 자가 돼요. 악한 자가 돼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사 장 삼십이 절에 말씀하신 게 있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말씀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이 요셉의 형들이 적용했다면, 물론 요셉이 미울 수 있어. 물론 요셉이 시기날 수 있어. 그러나 여기 말씀하잖아요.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 버리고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서로 친절하게, 불쌍히 여기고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요셉의 생애 가운데 요셉의 말미로, 이제 말미로 가면 요셉이 그의 자기에게 이렇게 악한 일을 행했던 자, 자기에게 이렇게 악한 일을 행했던 이 형들, 이 형들 요셉은요 최선을 다해서 친절하게, 최선을 다해서 용서하고, 최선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이렇게 악할 수가 있을까라는 거예요. 이렇게 악할 수가 있을까? 이 말씀 마음에 다시 한번 새기시면서 이 악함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가? 미움과 시기였다. 미워하고 시기하고 이로 인해서 모든 악한 일이 시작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미움과 시기를 가지고 있는 한 우리도 이들과 다를 바 없어요. 우리도 악한 자가 될 수밖에 없고 우리가 하는 일이 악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미움과 시기, 질투와 다툼. 제가 어릴 때 교회 신앙생활 할 때 이 노래 많이 배워 불렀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저는 그때부터 이, 이 단어가 머릿속에 팍 박혀 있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우리 서로 사랑해. 제가 이 노래 막 부르면서 다녔어요. 부르며 다녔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우리로 하여금 악한 자가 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악한 일을 하게 하는 이 시기와 이 질투, 이 미움과 이 다툼, 이런 것들 다, 다 내버리고, 다 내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서로 친. 여러분, 이왕이면 말 한마디라도 어떡하게? 친절하게, 친절하게. 퉁명스럽게 하는 것보다 친절하게 하는 게 더 좋아요. 저는 생겨먹은 게 그래가지고요. 그렇게 했으면 빨리 고치려고 훈련하셔야 돼요. 그리고 불쌍히 여겨, 불쌍히 여겨, 불쌍히 여겨. 그리고 서로 용서를, 서로 용서를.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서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 용서, 용서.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하라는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 앞에 결단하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이렇게 악할 수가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 마음에 다시 한번 깊이 새기시고 저와 여러분은 요셉의 형들처럼 미움과 시기 때문에 동생을 죽이려 하고 산채로 구덩이에 던지고 자신들은 태연히 음식을 먹고 마침내 동생을 돈을 팔고 팔아버리는 악한 일을 하지 않기 위해서 미움과 시기, 질투와 다툼 이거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하라는 이 말씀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게 달라고 우리 시간에 주여 한번 부르고 말씀 가지고 결단하면서 한 삼, 사 분 정도 동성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오후 예배를 허락하여 주시고 예배를 통하여 주께 영광을 돌리는 중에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사람이 이렇게 악할 수가 있습니까? 자기 동생